자, 주어진 문제는 밑면이 정사각형인 직육면체 모양의 연필꽂이의 부피가 저렇게 주어졌을 때 높이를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는 문제인데, 자, 이런 문제는 간단히 그림을 그려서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밑면이 정사각형 모양이라고 했으니까, 자, 직육면체 모양이면서 정사각형 모양이 되게 간단히 그려주면, 자, 요 길이 요 길이는 같고, 자, 높이를 내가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낼 건데, 아마 요 식은 결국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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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가로, 세로, 높이의 곱으로 이 식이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결국 이 문제는 인수분해를 하라는 표현이야. 그런데 인수분해지만 저 모양은 어떤 모양이냐면 고차식의 인수분해이기 때문에 고차식의 인수분해는 자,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에프에이가 영이 되는 값을 찾는데, 자, A의 후보들은 뿔마 에프엑스의 최고차항의 계수, 계수, 약수들, 그리고 에프엑스 상수항의 약수들, 이렇게 계산한 것을 후보로 찾아서 영이 되는 값을 찾은 후에 조립제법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라고 하는 문제야. 그래서 자, 고차식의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자. 자, 저기 있는 x의 세제곱 플러스 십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십구 엑스 플러스 사십오라는 값을 처음에 에프엑스라 두고 집어넣었을 때 영이 되는 후보들을 찾아보면 우선 그 후보가 될 수 있는, A의 후보가 될 수 있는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냐? 사십오의 약수들이 되겠지? 자, 플러스 마이너스, 자, 사십오의 약수들 일, 삼, 오, 구, 십오, 사십오가 되지? 그래서 이것들 중에 집어넣어서 영 되는 값을 찾아야 되는데 아마도 양수인 것은 아닐 것 같아. 왜냐하면 양수 값을 대입하게 되면 다 양수가 되니까 음수인 경우가 될 수 있겠다. 자, 첫 번째로 마이너스 일을 한번 집어넣어 볼까? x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게 되면 에프 마이너스 일의 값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십일 마이너스 삼십구 플러스 사십오가 돼서, 자, 주어진 식은 영이 되지 않지? 자, 이번엔 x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한번 대입해보자. 에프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이십칠 플러스 구십구. 자, 마이너스 삼 곱하면 삼, 구, 십칠, 삼, 삼, 구 해서 백십칠 플러스 사십오가 돼서, 자, 계산해주게 되면 요거, 요거 계산하면 얼마니?
마이너스 백사십사. 이거 두 개 더하게 되면 플러스 백사십사가 돼서 영이 된다는 거 알 수 있네. 즉 에프 마이너스 삼의 값이 영이므로 에프엑스는 뭘 인수로 갖는 거지? x 플러스 삼을 인수로 갖는다. 사실을 알 수 있어. 즉 인수분해, 그러니까 조립제법 쓸 수 있으니까 최고차항의 계수 일, 십일, 삼십구, 사십오를 자, 얘가 영이 되게 만드는 값인 마이너스 삼으로 조립제법 해주면 마이너스 삼, 팔, 마이너스 이십사. 자, 십오, 마이너스 사십오가 돼서 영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어. 즉, 에프엑스의 값은 x 플러스 삼을 인수로 갖고 몫을 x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십오를 갖게 되고, 자, 이 식은 또다시 인수분해할 수 있어서 삼, 오 플러스 플러스 되니까 결국 x 플러스 삼, x 플러스 삼, x 플러스 오가 되고, 이 식은 결국 x 플러스 삼의 제곱 곱하기 x 플러스 오가 된다. 자, 이때 밑면이 무슨 모양이라 했어? 정사각형 모양이니까 아, 밑면의 가로 세로가 x 플러스 삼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지? 그래서 내가 원하는 높이는 바로 x 플러스 오의 형태가 될 거야. 따라서 높이는 x 플러스 오가 되고 내가 가로나 세로는 x 플러스 삼이 되겠지? 내가 원하는 건 높이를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x 플러스 오가 되겠다.